이제 좀 괜찮나 싶으면 또다시 기승을 부리는 코로나십구. 요즘 날도 따뜻해지면서 우리 방역 긴장도도 많이 느슨해졌죠? 그럴 때일수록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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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역관리 수칙을 더욱 철저히 해야죠. 저 엠씨 햄과 함께 알더라도 한 번 더, 모르면 제대로 장병들의 방역관리 수칙 알아볼까요? 첫 번째, 올바른 손 씻기. 모든 감염병 방역의 기본, 올바른 손 씻기죠. 뉴스바바에서도 매번 강조한 올바른 손 씻기 잘 지키고 있는지 함께 점검해볼까요?
엠씨 햄은 손 씻기 여섯 단계.
두 번째는 생활 방역하기. 장병들이 생활하는 생활관은 공동생활 공간이다 보니 리모컨이나 문 손잡이, 정수기 등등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들이 많죠. 이런 곳은 무조건 수시로 표면 소독하기, 개인 물품 사용 생활하기, 그리고 비말 농도가 높아지지 않게 틈날 때마다 문과 창문을 동시에 열어 환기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아 참, 미세먼지가 최악인 날에도 하루 이 회 환기해주세요. 그리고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도 잘 아시죠? 턱스크, 코스크, 입스크는 안 돼요! 올바르게 코와 입을 꼭꼭 가려 마스크를 착용하기. 저 햄과 함께 해볼까요? 세 번째, 항상 내 컨디션 체크하기. 아침에 일어나면 뭐부터 해야 되죠? 열? 콧물? <coughs> 기침? 내 상태부터 체크해야죠. 혹시 평소와는 달리 열이 나거나 몸이 으슬으슬하거나 기침이 나거나 어 왠지 많이 아파 싶으면 상관에게 보고하고 검사받기. 에이, 그럴 수도 있지 라는 생각으로 넘기다간 슈퍼 전파자가 될 수 있다고요. 네 번째, 휴가 복귀자 방역수칙. 즐거운 휴가를 위해선 코로나십구 피씨알 검사는 필수입니다. 군 장병들의 피씨알 검사는 전액 무료인 거 아시죠? 부대 복귀 전에 피씨알 검사하고 결과까지 받기. 그런데 휴가 중 컨디션이 이상하다 싶으면 집에 머물며 예방적 격리를 해야 합니다. 부대 복귀 시기가 다가오는데도 상태가 안 좋으면 부대에 보고하고 코로나십구 검사 받는 거 바바족이라면 잘 아시죠? 간단하지만 깜빡하기 쉬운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이젠 잊지 않으실 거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또 격상하면 저 또 쉬어가야 한단 말이에요. 음... 여러분들 매주 만나고 싶어요. 장병 여러분, 저 엠씨 햄을 위해서라도 철저한 방역관리 수칙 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지켜주세요. 잊지 마세요.
안 돼요. <laughs> 다음 주에 만나요. 제가 직접 찾아갈 거거든요. 뿜뿜뿜뿜.
같은 나이 또래 친구들일 텐데.
친구들 지금 거의 대부분 군대 있거든요. 저번 현장에도 저, 아, 저 친구가 그쪽 부대였거든요. 그래서 연락이 왔었잖아요. 친구야! 나다! <laughs>